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주역 문헌전 말씀입니다. 적선지가는 필류여 경하고 적불선지가는 필류여 앙이라. 장막작하고 충선봉행하라. 악을 멀리하고 선을 받들어 행하라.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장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공덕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축도 해야 되고 실물금은 모아야 되고 기술적 공부를 해야 됩니다. 건강도 챙기고. 그래서 공덕에 가장 좋은 게 우리 아이들 후원 캠페인입니다. 사회복지협의회와 복지부입니다. 복지부 디딤샷을 통해서 꼭 실천하시고, 어, 다른 쪽에 후원하신 분들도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요. 현재 천삼백이십구 분 하고 계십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공부하시고요. 공부는 캔들부터 하시면 좋겠습니다. 중심의 골드 현금, 이거 무려 육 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금리의 변동성과 그 다음에 지수와 종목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이제 현실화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이제는 붕괴로 가는 수순에 들어갔다. 여러분의 열렬한 응원이 필요합니다. 대산이 버틸려면 여러분의 응원이 가장 좋은 보약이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네, 씨제이와 쿠팡 올려놨습니다. 여기를 통해서 비타민C 챙겨 드시면서 다른 물품도 구입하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 금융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자, 지금 소위 말해 정책 당국에 있는 애들의 얘기는 예, 뭐 트럼프나 베센트 이런 애들이 어, 얘기하는 거를 절대로 믿지 마세요. 예, 이거는 룰입니다. 국룰. 예, 진짜. 예, 믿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이제 금의 시대인데 귀금속의 시대가 아니라 정상화의 시대, 이렇게 예, 하면 되겠다. 철저하게 트럼프는 네, 금리 하락, 돈을 풀기를 원하고 있어요. 왜? 자기가 집권 시에는 욕먹으면 안 되니까. 예, 항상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거기에 또 딸랑이가 또 등장했죠. 딸랑 딸랑. 네, 뭐라 그래요? 금리 인하가 뒤처졌다고요? 이런, 아우, 진짜 욕을 할 수도 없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들. 왜 좋은 뉴스에 주가가 떨어지냐? 정상입니다. 지금 시장이 정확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내로 대폭망 신호가 터지지 않을까. 가장 큰 게 뭐다? 차트를 보는 겁니다. 시총 상위, 시가총액 기준 상위 자산 금이고요. 일 등은 삼십일 조, 예, 삼십 조가 넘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사과랑 은이, 예, 조만간 역전될 가능성이 있어요. 왜? 지금 은 같은 경우는 칠십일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예, 조만간 칠십삼 달러 정도 되면은 네, 사과는 제끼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엔 금하고 은의 예, 최고의 상승세와 주식의 몰락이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물론 그 전부터 시작이 됐지만 잘 판단하시고 잘 보시기 바라겠고, 자, 버피 지표입니다. 자, 상당히 과다평가되어 있고요. 공정가치까지 가는 고점 대비 반의 여정이 시작이 됐고, 실러 피도 마찬, 마찬가지 엄청난 고점이죠. 닷컴 버블을 제외한. 그래서 급은 지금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급으로 터질 준비가 돼 있다. 그래서 제가 데일리로, 여기 있는 차트들은 먼슬리 선 차트고요. 제가 하는 거는 데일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는데, 자, 버피 지표는 이백이십육 점 이가 역사 고점, 지금 역사적 고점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왔다 갔다. 마찬가지 실러 피이도 마찬가지 사십 점 육, 네, 지금 사, 거기 고점에서 왔다 갔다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금은 다시 한번 쭉 설명을 또 드릴게요. 히스토리를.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시월 칠일 날 사천 달러가 넘었어요. 그죠? 네, 찍어놨죠? 요거 빨간 걸로. 그 다음에 쭉 왔다 갔다 하다가 사천삼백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널뛰기. 이게 왜 이러냐? 어, 금과 달러는 완전히 서로, 예, 왼수입니다. 왼수. 그러다 보니까 누른 거예요. 세력들이. 눌렀는데, 예, 눌러지나요? 이제 안 눌러집니다. 예, 한 보름 정도 눌렀는데 계속해서 다시 사천백, 사천이백, 사천 이러다가 사천, 십이월 달 들어서 사천이백이 완전히 회복이 됐습니다. 보이시죠? 네, 사천이백 달러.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사천삼백 달러. 십일일 날. 그 다음에 지금 얼마? 사천오백 달러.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고, 은도 똑같아요. 근데 은은, 자, 금은 이렇게 올라와요. 네, 보시면 진짜 재밌는데, 금은 이렇게 오릅니다. 근데 은은요, 이렇게 올라요. 예.
왜냐? 은의, 금의 상승은 은이 따라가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무시무시한 폭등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잘 보셔야 되겠다. 그러면 앞으로 무슨 시대? 예, 금과 은의 시대가 열린 거예요. 정상화가 돼서 어, 그런 시대가 열린 거니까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공포 탐욕 지수, 어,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네, 어때 타임라인을 보시면, 자, 하락을 했고 그거에 대한 반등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추세는 어떻게 되느냐? 그 전에 추세는 상승 조정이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번에는 하락, 반등, 이게 나옵니다. 이제. 그래서 완전히 추세가 바뀌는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됐다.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대폭망이 시작이 된다. 바로 이겁니다. 예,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그래서 다시 시장은 탐욕으로, 그 다음에 지금 대형주가 탐욕으로 올라왔죠. 어, 이거는 네, 페이크, 속임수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자, 거래량이 느나요? 안 늘고 있죠. 자, 상승을 하고 거래량이 늘면 오케이. 예, 단기 반등, 센 반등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니다. 그 다음에 선물 옵션 시장에서는 극도의 공포로 가고 있다. 조만간 대폭락이 시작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채권 쪽에 지금 네, 슬슬 조금씩 매기가 몰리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잘 보시고요. 여기도 기사가 났네요. 예, 고용시장의 침체. 그래서 이번에는 천구백칠십 년대처럼 스태그플레이션, 엄마, 어마무시한 일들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준비 잘 하시고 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코인 시장 끝났죠. 어, 확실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언제부터? 구월 달부터. 네, 이거 단기 시장이거든요. 단기 유동성 공급이 줄어드니까 폭망을 한 겁니다. 얼만큼? 네, 사십오 퍼센트 빠져 사십육 퍼센트. 그런데 지금 연준이 돈을 풀잖아요. 근데 안 올라가죠. 아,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예, 유동성이 안 먹히는 겁니다. 돈을 풀었는데 안, 안 올라가요. 무슨 얘기죠? 끝났다. 예, 유동성의 예, 공급에도 불구하고 단기 시장이 반응 안 하는 거 보니까, 아, 이제 유동성 갖고는 안 되는 시장이 서서히 왔다. 그거는 괴멸을 말하는 겁니다. 붕괴를 말하고. 자, 이게 어, 중소형주죠. 하락 반등이고, 자, 정확하게 지금 가고 있어요. 못 가죠. 그래서 월봉을 보시면 이런 겁니다. 그래서 대폭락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이 차 폭락이 지금 시작되는 상황이라는 거 정확하게 차트만 보시면 돼요. 딴 거 보지 마시고 베센트나 뭐 트럼프 이런 애들 말 믿지 말고, 예, 차트만 보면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자, 대형은행입니다. 아직도 껄떡대고 있죠. 자, 케이알이, 예, 이번에는 은행 위기도 온다.
시스템 위기가 잘 판단하시고요. 자, 엔비디아입니다. 자, 엔비디아 반등했죠? 자, 그럼 반등했는데 중요한 거, 거래량이 터졌나요? 아니네요. 그냥 적당히, 예, 적당히 지금 조금 올라왔다. 하락에 대한 반등일 뿐이다. 철저히 준비하자. 이번에 완전히 다 빠그러지는 상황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요. 애플 못 가죠. 네, 추세 형성이 됐습니다. 마소 마찬가지 못 가죠. 구글, 네, 살짝 반등. 아마존 마찬가지 살짝 반등. 네, 브로드컴 차트를 보면 정확한 답이 나와요. 메타 끝났습니다. 회복이 안 되네요. 저커버그가 엄청나게 고점에서 다 팔았어요. 자기 주식을. 네, 그런 무식한 놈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테슬라 못 가고 있고요. 티에스엠씨, 네, 마찬가지. 지금 큰 박스권인데 좀 힘든 상황. 에스엠씨아이, 예, 끝났죠. 이런 걸 봤을 때, 예, 지금은 주식의 시대가 아니라 실물 자산의 시대가 열렸다. 확실하게. 자, 그 다음에 상업용 부동산 위기가 이제 터진 겁니다. 예, 지금 알에스아이 사십팔이죠. 조만간 풍덩이에요. 자, 풍덩으로 내려오는 과정이 무섭죠. 얘도 터지고요. 부동산, 주식 망했고요. 지금 현재 코인은 끝났습니다. 확실하게 백 퍼센트. 그러면 자, 코인이나 주식이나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그러냐. 아, 세력들이 저점을 잡기 위해서 지금 술수를 쓰는 거다. 그런 멍멍이 같은 소리 믿지 마시고요. 예, 끝났습니다. 이제는 자산시장, 소위 말해서 잘 나간다는 자산시장들이 다 폭락이 눈앞에 보인다. 차트로 다 보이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일시적 희망이 하나가 있어요. 채권입니다. 네, 이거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요. 그런데 하이 일드 채권 쪽에서 엄청난 버블 붕괴 가장 큰 위험 신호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사십구 점 팔인데 약세로 접어들었다는 얘기는 이런 게 터진다는 얘기예요. 팬데믹급으로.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지금 미국의 문제가 뭐냐? 금리 인하를 했는데도 장기물이 안 내려가요. 이게 가장 큰 문제죠. 왜? 왜? 달러 신뢰가 지금 다 붕괴가 됐다. 그래서 금리를 아무리 내려도 장기물이 안 간다. 심지어는 단기물, 이 년물도 안 가요. 밑으로. 엄청난 지금 위험 신호입니다. 이런 거. 오 년물, 이십 년물은요. 그냥 위 고점에 있어요. 그 다음에 삼십 년물. 예, 제가 늘 말씀을 드린 금리차. 예, 금리차는 지금 본격적으로 위기 신호를 알리기 시작을 했고, 자, 그 다음에 십 년물 마찬가지, 삼십 년과 오 년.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기억을 하라. 이 금리 차이가 올라가는 시기에 뭐가 터진다? 위기가 터진다. 예, 제가 터진다고 터진다고 몇 년 동안 얘기했지만 안 터졌죠? 네, 왜요? 돈을 푸니까 안 터지죠. 제가 무슨 용가리 통뼈라고 그걸 맞히겠습니까? 터진다 터진다 했는데 팬데믹, 리먼, 닷컴 대부죠. 이젠 터질 준비가 확실하게 됐네.
네, 앞으로 육 개월, 일 년 내로 박살 칠백육십사 일. 자, 칠백육십사 일이라는 이 무시무시한 대공황 때는 칠백 일이었고, 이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터지기 시작하면, 그래서 현금이 없으면, 실물 금은이 없으면 알거지 된다. 아, 미안한 얘기지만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알거지, 한 명만 살아남는다. 그런 시기가 왔다. 왜? 절대 안 믿거든. 네, 와서 딜할 발광만 하지. 어, 보세요. 금 올라간 거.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건 일시적인 조정일 것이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 돈을 너무나 많이 풀어갖고 시장이 정상화된 거예요. 이게 누가 조작했어요? 미국에서 조작을 한 겁니다. 몇 년 동안? 보실래요? 여기 십 년 동안 누른 거예요. 예, 이천십일 년부터 눌렀죠. 또 튀, 튀어 올라오니까 누르죠. 또 누릅니다. 그런데 작년 삼월부터 통제가 안 되기 시작했어요. 이 신호는 제가 분명히 드렸고, 예, 여러분들한테 뭐라고요? 이천, 제가, 제가 한 거는 이천십팔 년부터, 여러분한테 소개한 거는, 예, 이천이십 년부터 실물 금은을 꼭 사시라. 예, 제가 아는 구독자 한 분도 이때 몰빵, 지금 대박, 초대박. 지금, 지금 샀었어도, 올 초만 샀었어도 얼마예요? 초대박이죠? 네, 앞으로도 초초초초초초초초 대박. 예, 그래서 실물 금은을 보험 차원으로 조금씩 소량으로 분할 매수하자라가 제, 제 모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고요. 알에스아이 구십이 이런 적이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외국의 소위 말하는 전문가들의 예상이 뭐냐? 전문가들의 예상은 네, 일만 달러에서 삼만 달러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에서 몇 배? 삼만 달러 하면은 오, 육, 여섯 배 정도 가는 거고요. 은 같은 경우는 요거의 두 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배, 열두 배 정도 갑니다. 지금 은이 칠, 칠, 어, 칠십 달러니까 열, 열두 배면은요, 어, 거의 천, 천 달러 근처? 팔백 달러? 예, 그 정도 가는 겁니다. 무시무시하죠? 예, 여러분들 이거 잘 보시고, 은은 일 킬로그램에, 은은 일 킬로그램에 지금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예, 더 해요. 한 사백만 원 정도 해요. 자, 칠십일 달러 가죠. 제가 뭐라고 그랬죠? 예, 일시적인 거다. 이렇게 조정 주는 거는. 그래서 은값이 폭등을 하는데, 이게 폭등하고 싶어서 폭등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정상화된 거예요. 소위 말하는 제이피 모건이라는 이 양아치들이 어떻게 했어요? 은 시세를 조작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예, 저기 이때 어, 베어스턴스, 그러니까 리만 브라더스가 망하고 거기 은 선물 베어스턴스라는 그 은행에 그거를 인수를 해갖고 지금까지 조작을 한 거예요. 언제까지? 이때까지. 이천이십사 년, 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십삼 년 동안의 은 조작을 누가 했어요? 제이피 모건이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게 이제 안 되니까, 어, 이게 스퀴즈가 나면서 이렇게 정상화가 되는 거죠. 금값과 은값의 뭐라고요? 정상화입니다. 정상화. 이거는 미국이 누른 거고 국가 차원에서, 요거는 예, 회사 차원에서 그냥 확 눌렀고요. 그 정상화가 되면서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얼마까지 갈지는 모른다. 예상은 만 달러에서 금이 예, 한 삼만 달러까지 보고 있다. 물론 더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금은비가 이렇게 백 년 차트가 있는데요. 네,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지금 최저가 십오예요. 최저가 십오. 어, 그러면 저는, 어, 지금 예상은 요걸 예상을 했거든요. 자, 여기 삼십 정도면 한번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랬는데, 에, 지금 외국 전문가들 얘기는 아니다. 이십은 간다. 에, 최저 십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하신 거고요. 그러면 어때요? 자, 그럼 저는 삼십부터 분산 과정, 매도 과정이 들어갈 겁니다. 분할로 여기서부터 팔기 시작할 거예요. 왜? 은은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변동성 보이시죠? 겁나게 지금 끝나, 끝내주게 지금 되죠. 여기 옛날에도 그랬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그 다음에 여기 천구백칠십 년대. 그래서 저 지금 현재는 요 칠십 년대의 상황과 너무나 똑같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디랑 똑같아요? 스태그플레이션 천구백칠십 년대 상황과 너무나 똑같다. 준비하자. 물가는 오르고 침체에 빠지는 무시무시한 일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차트로 분석해서 얘기해 주는 데는 여기밖에 없다. 예, 심지어는 그 도구 베이비들이 와서 지랄 발광을 하는데, 예, 맞힌 게 없다. 맞힌 게 없기는 개뿔 무슨 지금 이천 몇 년부터, 예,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금, 금, 실물 금은 얘기했잖아요. 주식은 맞았다 틀렸다. 일부 조금 틀리고 그랬는데 그거 가지고 아주 지랄 발광을 해요. 잘 보시고요. 자, 그러면 뭐죠? 금은비 육십이. 예, 백 년의 최저가 십오니까 우리는 최소 어디까지는 본다? 이십까지는 본다. 그래서 저는 삼십부터 서서히 분산 과정에 들어갈 것이다. 예, 보이시죠? 은 변동성 무시무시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사상 최대고요. 시장의 정상화라고 생각하시고 지금도 엄청 싸다. 왜? 뭘 보면? 금은비를 보면 싸다.
네, 얼마까지 갈지는 모른다. 그래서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시간이 얼마 없다. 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이면에 뭐가 있다? 달러가 있습니다. 달러. 달러. 네, 달러의 약세가 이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 추세선인데 여기가 얼마 정도냐면요, 구십오 정도입니다. 여기 이제 붕괴가 되면은 네, 이제 금의 세상이 열린다. 금의. 그래서 금과 달러는 왼수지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오로지 달러만 본다. 그런데 지금 전 세계 환율 시장에 문제가 생겼죠. 네, 원화도 천사백팔십 원 돈을 많이 찍어서 네, 달러 약세인데 원화 강세로 못 가죠. 네, 조금 속도만 늦출 뿐이지. 지금 고점이 천사백팔십사 원. 무시무시합니다. 자, 그래서 달러 약세, 엔화, 아, 이제 강세로 갈 조짐이 보이네요. 그러면 엔화 강세는 갈 수밖에 없다. 금리 인상을 통해서 얘네들이. 그러면 가장 큰 변수가 얘다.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유가는 가장 싸다. 말씀드렸죠? 앞으로 인플레이션의 시대가 오면 유가는 폭등할 것이다. 여러분들이 잘 대비하시고요. 자, 엔디큐. 예, 이게 왜 안 되냐? <laughs> 잠깐만요. 엔디큐, 네, 에스피엑스 보겠습니다. 자, 에스피엑스는 예, 하락하고 있죠? 네, 비교한 겁니다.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과 다우 하락 추세죠? 확실하죠? 엔디큐, 알유티, 예, 못 가죠. 지금 쌍봉으로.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 붕괴 신호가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신호입니다. 예, 제가 뭐 잘나서 한 게 아니라 제러미 그랜섬 그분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항상 위기 때 거품이 붕괴될 땐 이런 흐름 지금 붕괴되고 있잖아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아이피오 시장, 어, 이게 유동성이 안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보이시죠? 예, 확실하게 우리는 차트로 다 말한다. 그래서 끝났고요. 안 들어옵니다. 디알 호튼도 중형주인데요. 지금 하락 추세죠. 그래서 월봉을 보시면 이번 달만 구 퍼센트 빠졌습니다. 끝났죠? 이거 특히 디알 호튼은 어, 주택하고도 관련이 많아요. 중형주이면서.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 신호고요. 자, 러셀 이천 못 가죠. 네, 여기가 역사적 고점입니다. 브이엑스엔 변동성 폭락 밑에 있죠. 빅스 밑에 폭등할 준비가 돼 있네요. 브이빅스 밑에, 종목 빅스 밑에, 스큐, 네, 얘, 편, 얘도 이제 엄청나게 널뛰기 하는데 왔다 갔다 하죠. 역사 고점은 여기입니다. 잘 보시고요. 자, 큐큐큐죠. 자, 영 점 사칠 퍼센트밖에 못 올랐어요. 여기 십일월 말에 고점 못 넘죠. 지금 계속. 예, 종목하고 좀 틀리죠. 이게 말하는 신호.
금은 폭등을 하는데, 자, 주식은 옆으로 횡보하죠. 지금 언제부터? 시월 달부터. 이거 잘 보시라고요. 끝났어요. 지금 시장은. 네, 계속해서 뭐 주장하는 거죠. 나스닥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파이널 다섯 개. 근데 여기서 멈추면 상관이 없는데 만 삼천. 이게 밑으로 뚫고 내려가면요, 골로, 골로 가는 겁니다. 그 시기가 온다는 얘기예요. 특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어, 만 구천이백십오가 붕괴가 되면, 예, 본격적인 대세 폭락이다. 아직 버티고 있는 거죠. 예, 세력들이 아직 밑으로 보낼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반도체 지수 끝났죠. 확실합니다. 잘 보시고요. 네, 더 이상 못 가는 상황. 네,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마찬가지 고점 부근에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우도 이렇게 있는데, 자, 다우를 보시면 여기가 고점이 십이월 십이일이에요. 기억하기도 좋네. 십이월 십이일. 네, 우리나라 무슨 나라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 날 이렇게 있는데 월봉을 좀 보시면, 예, 여기가 역사적 고점이죠. 그러면 여기서 역사적 고점인데 대공황급으로 간다. 예, 이게 골치 아픈 거죠. 한번 볼까요? 한번 알트 지를 누르면 갈 수 있어요. 너무나 기니까 백 년 차트라. 예, 일구삼공 공일 공일 이렇게 해서 가시면요, 가집니다. 이렇게 이게 생긴다는 얘기예요. 이번에. 에이, 설마, 에이, 구라뻥을 쳐도 이런 얘기 하죠. 금 가죠. 설마. 제가 작년 삼월 달에 얘기했는데 아이 설마 했더니 진짜 가네. 정상화가 됐고요. 그 다음에 주식도 이제 정상화가 되는 겁니다. 거품 빠지는 거예요. 잘 판단하시고 여러분들은 준비를 잘 하셔야 되겠다. 그래서 실물 금은과 현금이 필요하고, 현금 달러든 원화든 엔화든 상관없습니다. 생활비 쪽으로 쓸 거 좀 쟁여 놓으시고요. 어, 한 육 개월치, 예, 우리가 생활비 좀 쟁여 놓으시고, 달러든 엔화든, 엔화 강세로 가니까 엔화가 유리할 수도 있겠지만 상관없다. 왜요? 저점에서 우리가 줍줍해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최소 실물금은 십 퍼센트 이상 가져간다. 현금은 생활비 조금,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 원화든, 근데 원화가 이제 가치가 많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금에 올인하셔도 나쁘진 않아요. 실물금은. 네, 지금 마지막 기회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최선을 다할 뿐이고요. 여러분의 응원을 기다릴 뿐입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